이사야 65장 1절에서 25절. 하나님과의 관계회복.
나는 나를 구하지 아니하던 자에게 물음을 받았으며 나를 찾지 아니하던 자에게 찾아냄이 되었으며 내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던 나라에 내가 여기 있노라, 내가 여기 있노라 하였노라. 내가 종일 손을 펴서 자기 생각을 따라 옳지 않은 길을 걸어가는 패역한 백성들을 불렀나니 곧 동산에서 제사하며 벽돌 위에서 분향하여 내 앞에서 항상 내 노를 일으키는 백성이라. 그들이 무덤 사이에 앉으며 은밀한 처소에서 밤을 지내며 돼지고기를 먹으며 가증한 것들의 국을 그릇에 담으면서 사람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자리에 서 있고 내게 가까이 하지 말라. 나는 너보다 거룩함이라 하나니 이런 자들은 내 코의 연기요 종일 타는 불이로다. 보라, 이것이 내 앞에 기록되었으니 내가 잠잠하지 아니하고 반드시 보응하되 그들의 품에 보응하리라. 너희의 죄악과 너희 조상들의 죄악은 한 가지니 그들이 산 위에서 분향하며 작은 산 위에서 나를 능욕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먼저 그들의 행위를 헤아리고 그들의 품에 보응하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포도송이에는 즙이 있으므로 사람들이 말하기를 그것을 상하지 말라, 거기 복이 있느니라 하나니 나도 내 종들을 위하여 그와 같이 행하여 다 멸하지 아니하고 내가 야곱에게서 씨를 내며 유다에게서 나의 산들을 기업으로 얻을 자를 내리니 내가 택한 자가 이를 기업으로 얻을 것이요 나의 종들이 거기에 살 것이라. 사론은 양떼의 우리가 되겠고 아골 골짜기는 소떼가 눕는 곳이 되어 나를 찾은 내 백성의 소유가 되려니와 오직 나 여호와를 버리며 나의 성산을 잊고 갓에게 상을 베풀며 무늬에게 섞은 술을 가득히 붓는 너희여, 내가 너희를 칼에 붙일 것인즉 다 구부리고 죽임을 당하리니 이는 내가 불러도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하며 내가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고 나의 눈에 악을 행하였으며 내가 즐겨하지 아니하는 일을 택하였음이니라.
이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먹을 것이로되 너희는 주릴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마실 것이로되 너희는 갈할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기뻐할 것이로되 너희는 수치를 당할 것이니라. 보라, 나의 종들은 마음이 즐거움으로 노래할 것이로되 너희는 마음이 슬픔으로 울며 심령이 상함으로 통곡할 것이며 또 너희가 남겨놓은 이름은 내가 택한 자의 저주거리가 될 것이니라. 주 여호와, 내가 너를 죽이고 내 종들은 다른 이름으로 부르리라.
이러므로 땅에서 자기를 위하여 복을 구하는 자는 진리의 하나님을 향하여 복을 구할 것이요, 땅에서 맹세하는 자는 진리의 하나님으로 맹세하리니 이는 이전 환난이 잊어졌고 내 눈앞에 숨겨졌음이라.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내가 창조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니라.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운 성으로 창조하며 그 백성을 기쁨으로 삼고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나의 백성을 기뻐하리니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그 가운데서 다시는 들리지 아니할 것이며 거기는 날수가 많지 못하여 죽는 어린이와 수완이 차지 못한 노인이 다시는 없을 것이라. 곧 백세에 죽는 자를 젊은이라 하겠고 백세가 못되어 죽는 자는 저주받은 자이리라. 그들이 가옥을 건축하고 그 안에 살겠고 포도나무를 심고 열매를 먹을 것이며 그들이 건축한 데에 타인이 살지 아니할 것이며 그들이 심은 것을 타인이 먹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 백성의 수한이 나무의 수한과 같겠고 내가 택한 자가 그 손으로 일한 것을 길이 누릴 것이며 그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겠고 그들이 생산한 것이 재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여호와의 복된 자의 자손이요 그들의 후손도 그들과 같을 것임이라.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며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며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을 것이며 뱀은 흙을 양식으로 삼을 것이니 나의 성산에서는 해함도 없겠고 상함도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1절에서 16절. 하나님께서 패역한 백성을 벌하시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여기 있노라 라고 말씀하시며 자신을 드러내십니다. 혹시나 백성들이 돌아오지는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안고 종일토록 손을 펴서 패역한 백성들을 부르시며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을 따르는 종과 따르지 않는 종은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먼저 하나님을 따르는 종은 먹고 마시며 기쁨과 즐거움이 가득할 것이지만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종은 주리고 목마르고 수치를 당하고 슬픔 가운데 울며 통곡하고 결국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극명하게 비교가 되는 삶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지를 묵상하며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 패역한 백성들과 같이 자기 자신만을 위하여 복을 구하는 것이 아닌 진리의 하나님을 향하여 복을 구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전의 환난을 잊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눈앞에서 숨겨주시는 은혜를 허락하십니다.
이러한 분명한 은혜들을 기억하심으로 땅에 있는 것에 맹세하는 것이 아닌 진리의 하나님께만 맹세하는 삶, 즉 주님만이 내 삶의 주인이 되심을 고백하는 거룩한 인생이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17절에서 25절. 새 하늘과 새 땅 창조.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과 계획은 멸망이 아니라 약속의 성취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은 백성들이 누릴 축복에 대해 말씀하시며 새 하늘과 새 땅의 창조를 말씀하십니다. 그곳은 죄악된 이전 것은 기억되지 않으며 울음이 없고 기쁨만 있으며 장수하며 자신이 수고한 열매를 먹고 자손이 복을 받고 하나님께서 기도의 응답을 주시는 곳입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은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실현되는 곳이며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나눌 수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새 창조는 삶의 회복, 땅의 회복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핵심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에 있습니다. 즉, 하나님 나라의 창조는 땅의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과 남은 자들의 관계 회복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묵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죄악을 해결하지 않고는 하나님께 아무리 부르짖어도 그분과 온전한 관계를 맺으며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먼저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노력함으로 하나님과의 약속을 성취하는 경험하는 복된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매일매일 우리가 주님께 돌아오기를 바라며 우리를 돌보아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우리를 불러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음성에 청종하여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천국 소망을 바라보며 이 땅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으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